KCNTV 월드 기독교 방송입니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누구에 대해 나오냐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의 모든 성들을 다 함락하고 이 마지막으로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함락하기 위해서 이제 이 앗수르 왕이 이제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전포고를 합니다. 랍사게를 통해서, 랍사게를 보내서 선전포고를 하는 거예요. 야, 너네 이제 다 끝났어. 어? 너네 다 끝났어. 이제 다 항복해. 너희가 살 길은 항복하는 것이고, 항복하면 내 목숨을 살려주고 너에게 먹을 것을 주고 먹여주고 할 테니까 너희들 좋은 말 할 때 항복해. 이렇게 이제 히스기야에게 이렇게 오늘 협박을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자, 히스기야는 누구예요? 히스기야는 아사가 히스기야의 아버지고 그의 아들인데, 이 히스기야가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히스기야 왕 같은 자가 없었더라. 할렐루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왕입니다. 자, 아버지는 우상을 숭배하고 범죄하고 하나님의 제단을 허물어뜨렸지만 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자, 그것을 똑똑히 묵도하고, 자, 우리 아버지가 이 아버지가 이 하나님의 성전을 제단을 헐고 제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지 않고 제단을 쌓지도 않고 이런 모습 속에 우리나라가 큰 어려움을 당했다고 하는 것을 이 히스기야는 옆에서 피부로 느끼고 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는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단을 수축하고 하나님의 다시금 원상태로 하나님의 전을 보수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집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에게, 이런 히스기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어떤 왕보다도 물론 다른 왕도 또 훌륭한 왕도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히스기야는 참 하나님이 인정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그런 왕이었는데, 이 산헤립 앗수르 왕이 쳐들어와가지고 이스라엘을 다 포위합니다. 다 포위하고서 협박을 하는 것이 상황이. 그런데 이 히스기야가 도저히 상황적으로 볼 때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고 세상 얘기하면 이 히스기야 왕에게 시험이 온 거예요. 시험이 온 거예요. 목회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시험이 와요. 많은 어려움입니다. 저도 지금 제 교회 세운 게 지금 세 번째 교회를 세웠어요. 세 번째. 응? 세 번째 세웠습니다. 그만큼 제가 초대인데 우리 집사람 3대고 저희 사모님 3대고 제가 초대예요. 얼마나 이 악한 놈들 역사가 극심한지 목회를 할 수가 없어요. 목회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전을 처음에 했다가 이렇게 성전을 못하고 이번에 세 번째로 이제 성전을 세운 거예요. 지금 한 4년째 돼가는데 5년째 돼가는데 너무너무 많은, 참으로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40초 만에 하나님께 데려가달라고 그랬어요. 제가 우리 나이 얼마나 보이십니까? 우리 뒤에 우리 총재님이시죠? 총재 목사님 오셨는데, 에? 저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나이가 두 개입니다. 주민등록 나이, 외모 나이 두 개도 얘기합니다. 외모 나이는 60이요, 주민등록 나이는 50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옛날에 제가 일하던 거기에서 제가 직업 속에서의 등록을 했는데 거기도 가끔씩 문자가 옵니다. 인천공항 전동차 청소 63세 이상 이렇게 옵니다. 난 그 문자를 볼 때마다 너무 가슴이 메어지고 마음에 숨이 갑자기 칵 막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이는 먹지만 젊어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오늘 히스기야 왕이 시험이 온 거예요. 하나님 앞에 범죄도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왔다 이 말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다 보면, 하나님을 섬기다 보면, 목회를 하다 보면 어려움이 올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생각하지 않은 어려움이 왔어요.
아멘.
올 때가 있어요. 제가요 어느 목사님을 들었는데 통영에 어느 전사님이 계신데, 여자 전사님인데 그 연안선교회 회원이신데, 제가 연안선교회라고 있는데요. 그 연안선교회는 그 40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 연안선교회는 어떤 일을 하냐면 농촌, 도시나 농촌이나 이런 그 미자립 교회도 어려운 교회들을 무료로 목사님하고 이 선교팀이 가서 봉해를 무료로 해줘요. 무료로. 숙식과 그 어려움을 다 본인들이 해결하고 무료로 해줘. 그리고 거기에는 몸찬양하시는 분도 계시고 색소폰 연주하시는 분도 계시고 목사님 설교하시고 그리고 하시고 선교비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저번에는 동해 강원도 주문진에 갔다 왔어요. 주문진에 갔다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늘 히스기야가 시험이 온 거, 시험이 왔어요. 현실적으로 볼 때는 도저히 이 군대를 이길 수가 없어. 이 군대를 이길 수가 없어요. 히스기야. 이 현실을 볼 때. 응? 그래서 신하를 보내서 협상을 하고 했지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요구합니다. 랍사게를 통해서 무조건 요구합니다. 항복하라. 항복하면 살려줄게. 항복하면 너희들 먹을 것도 주고 너희들 살려줄게. 항복해. 근데 히스기야는 항복할 마음이 없어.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이 히스기야가 누구예요? 히스기야 따라 히스기야는
히스기야는
히스기야는 기도의 사람이다.
기도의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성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히스기야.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차여차 여차여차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지난날에 제가 하나님 한 것을 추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전쟁은 여호와께 있다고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어. 하나님 저 군대를 다 물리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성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자, 우리가 시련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무릎을 꿇어야 돼요. 무릎을 꿇어야 돼요. 사람의 힘으로 능할 수 없어 나의 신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되어지느니라. 할렐루야. 사람은 할 수 없어. 목회도 마찬가지. 내가 해보니까요, 목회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 하나님 다 알려줘요. 어떤 거라고 다 알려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는 여전히 힘들더라고요. 응? 사람들이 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줄 아세요? 순종 안 해요. 먹을 걸 지어줘도요, 떠먹기만 하면 된대요. 못 떠먹어요. 얼마나 마음이 답답한지 아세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아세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다가 하나님 뜻대로 알려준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믿고 순종하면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텐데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대적하고, 우리가 시험을, 고난을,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굳건히 의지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만약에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고 하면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고 하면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항복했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러나 히스기야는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서 능히 승리케 해주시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 41장 10절에 보니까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현실을 초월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은 현실을 초월하는 거예요. 믿음은 현실한테 현실에 전능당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현실을 이기고 극복하고 현실을 초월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러한 믿음이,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칼이냐 기근이냐 적수냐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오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할렐루야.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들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가 개척교회를 해보니까 개척교회 목사님들 마음의 심정을 알아요.
하나님 어떤 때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하고 무슨 원수였습니까? 왜 그렇게 성도를 안 보내주십니까? 저희 교회가요, 몇 년 사이에 네 분이 돌아가셨어요. 네 분이. 와, 성도가 많은 것도 아니고 한 15명이 넘었는데 거기서 몇 명 돌아가시고 나가고, 교회가 지금 한 10명 정도 되는데 교회가 흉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나이가 뭐 70, 80 그것도 아니에요. 젊은 나이에 돌아가신 젊은 나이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따라서 하나님, 따라서 하나님, 이제는 데려가시려거든 큰 교회에서 데려갔어요.
하나님, 이제는 데려가시려거든 큰 교회에서 <laughs> 아멘, 진짜로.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기도자님이 바뀌었어요.
아멘, 아멘.
개척에 몇 명도 안 되는 사람 데려가면 어떡할 거냐고.
아버지, 아버지 그렇습니다.
목회를 하라는 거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시 우리 하나님 앞에 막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그랬잖아요.
아버지,
아버지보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잖아. 왜 아버지한테 얘기를 못해? 때로는 아버지도 화가 나지만 자식도 화날 때가 있는 거예요. 좀 막, 저럴 때는 어? 아버지한테 막 기도해. 제가 아까 동양의 그 얘기하려고 잠깐 봤는데, 이 동양에 사는 이 여자 전도사님이 아들이 37 먹은 외아들 전도사님이 있어요. 외아들이에요. 근데 결혼한 지 몇 년 안 되는데 애가 있고 청소년 사역을 하는 그런 전도사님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몸이 아파가지고요. 어느 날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암이야. 암이 다 퍼졌어. 그래서 37밖에 안 먹었는데 죽었어요. 아들이. 여러분, 이런 걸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잘 믿는다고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에요. 믿습니까?
아멘.
오히려 더 고난이 많을 수 있어요. 나 우리 성도한테 그렇게 설교할 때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건 분명한데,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다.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우리는 환경과 여건을 보자, 환경을 보지 말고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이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히 나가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예, 아멘, 아멘.
할렐루야. 믿습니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거예요? 어? 하나님 하시는 일이 우리가 어떤 때는 이해가 가지만 어떤 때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하시는 일은 선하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선한 길로 인도하셨겠지라고 하는 그런 믿음과 확신과 위안을 얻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히스기야 왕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오늘 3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천사를 보내서 다 죽여버립니다. 할렐루야. 죽여버립니다.
아멘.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아멘.
목회 내 힘으로 하려면 안 돼. 실패하고 안 돼. 주님만 의지할 때 목회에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담대함을 얻어서 할렐루야.
아멘.
사람이 많고 적은 게 아니에요. 제가 전에 우리 저쪽 효성동에서 목회할 때 우리 가족끼리 예배 드렸어요. 가족끼리. 제일 이 목회자가 제일 힘든 때가 설교할 때가 언제냐? 목사님들 앉혀놓고 설교할 때. 두 번째 언제냐? 사모님 앉혀놓고 설교할 때. 응? 사모님 은혜 받으면 괜찮네. 설교 끝나면 아유 뭐나 또 얘기하면 막 지구멍이 막 들어가 속고 싶어 진짜. 응? 그런데 저 너무너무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저희 교회는 비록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 성령이 역사해요. 성령이 막 기름 부음이 넘쳐. 할렐루야. 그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야. 그러니까 힘들어도 힘들게 생각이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어려워도 어렵다고 생각되지 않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막 힘을 주시는 거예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 가끔씩 한 명 왔다 가고 처음부터 개척하는데 나는 좀 일꾼 절대로 안 보냅니다. 이상한 사람 보내요. 이상한 사람들 막 보내. 그래서 주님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 보는 거예요. 그 사람들 잘 섬기나 주님의 사랑을 잘 섬기고 잘하는가 주님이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막 우리가 사람 없이 막 없다 없어서 속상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죠. 야, 내가 이곳에 있는데, 내가 이곳에 함께하는데 왜 걱정하냐. 오면은 어서 오세요. 갈 때는 인사하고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야. 할렐루야. 응? 누구에게는 다 어려움이 있어요. 누구에게는 다 고통이 있어요. 말할 수 없는 마음의 아픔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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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을 따라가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하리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없어도 낙심하지 않고, 사람이 없어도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고, 없어도.
아멘.
제가요 목회하면서요, 연단 받으면서요 빚이요 1억 1천만 원 있었어요. 얼마 있었다고요?
1억 1천만 원.
1억 1천만 원이 적은 돈이에요? 큰 돈이에요?
많은 돈이요.
우리 김현수 목사님 1억 1천만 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 그러잖아요. 큰 돈이니까 없어. 근데요, 제가 16년 동안 이 빚을 지니까요, 이게 죄인 같더만요. 이게 원래 제가 1억 1천만 원이 아니에요. 원래 몇 천만 원인데 이게 16년 동안 굴리고 굴리고 이자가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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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억 1천만 원 된 거예요. 따라서 은행 사람들은 도선생이다.
은행 사람들은 도둑놈이다.
<laughs> 네, 은행 사람들은 도선생이야.
주여.
그러니 말이에요. 이제 16년 동안 기도했는데 안 이루어져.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시는데 강력하게 시키셔요. 하나님의 기도를 강력하게 시킬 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박한 거예요. 임박한 거. 임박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모든 파사신전하고 준비도 안 했어요. 그냥 갑자기 오게 된 거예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100만 원을 들여가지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1번 하나님의 퀴즈를 드렸습니다. 제가 가지고 하나님의 퀴즈를 하나님 드리는데 1번 하나님 주셔서 갚아주시고 1번 2번 나라에서 갚아주시고 2번 하나님 1번 2번 몇 번이세요? 찍으세요 빨리. 그랬더니 하나님이 2번을 찍으셨어요. 나라에서 그냥 갚아버렸어요.
아멘. 할렐루야.
파사신전하고 다 갚아줘버렸어요. 할렐루야. 빚 갚아주고 뭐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남들 잘 되는 거 기뻐해 줄 줄 아는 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네? 따라서 인상 쓴다고 달라지는 거 없다.
인상 달라진 거 없다.
항상 웃어야 된다. 항상 기뻐해야 된다.
항상 기뻐해야 된다.
우리 김원수 목사님도 이제 고난의 찬양 부르지 마세요.
아멘.
승리하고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찬양하세요.
아멘.
이 개척교 목사님들은 찬양 못해도 뭐 내일 일은 다 몰라요. 그래서 어떨 건데? 내일 다 몰라서 어떨 건데?
맞아요.
고난의 찬양 부르지 마세요. 슬픈 찬양. 개척교 목사님 슬픈 찬양 부르신다니까. 멀고 먼 이 세상에. 그래서 어떨 건데? 그래서 어떨 건데? 멀고 먼 이 세상 어떨 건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주의 자신을 이래봐. 그 신나는 찬양, 승리하는 찬양을 부르세요.
아멘.
내 짐이 무겁고 힘이 다. 그래서 어떨 건데? 그래서 어떨 건데? 제가 우리 목사님 몸이 지난번에 아프시다고 내가 기도를 해드렸어요. 중보기도.
아멘.
저는 이게 제 자랑이 아니라요. 제가 기도해드리면, 중보기도해주면요, 그분들이 잘 돼요.
아멘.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한 거예요.
아멘.
나는 내 마음에 소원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종이 되고 싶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야, 내가 그 일을 하기를 원했는데 그 누구도 그 일을 잘하지만 네가 그 일을 해줘서 너무너무 내 마음이 기쁘다. 난 하나님의 이런 소리를 말을 듣고 싶어요. 그래갖고 빚이 다 탕감이 됐어요. 내가 지금 제가 봉고차를 제 자랑이고 간증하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간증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17년을 봉고차를 몰았는데 이게 매연 저감 장치에 걸려가지고 이제 폐차를 시키든지 이거 저거를 달든지, 예? 그거 해야 돼요. 매연 저감 장치. 그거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전부터 하나님 차를 주신다는 마음을 주셨는데 기도는 했죠. 근데 한두 전에부터 뭐 갑자기 그 마음이 강하게 오는 거예요. 하나님 차를 금방 주실 것 같은 임박한 것 같은 마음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강력 막 간절히 기도했어. 나는 막 하나님 앞에 주먹을 불끈 쥐고요. 난 그냥 우리 성도들이 그냥 이렇게 기도하고 주먹을 불끈 쥐고 심장을 떨리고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거 하고 아버지 주량을 주고 말아요 말아요. 어떻게 했어요?
간절히 나를 찾는 자가 하나님 만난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히스기야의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간절한 기도. 그 어느 기도보다 나라의 책임자 아니니까 히스기야 왕이. 자기 잘못하면 이 백성들 다 죽이고 포로가 될 수도 있고 나라가 그냥 완전히 그냥 세상 말에 그냥 막 박살이 나는 거야. 박살이 나는 거야. 얼마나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 같은 그런 기도를 하나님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난과 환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님.
그런데 하나님이 아는 지인을 통해서 새 차를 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하나님 살아계세요.
아멘.
저는 나중에 하나님이 축복을 많이 주시면요, 저는 선교센터를 짓고 고아원도 하고 양로원도 하고, 이렇게 그 애들 버려진 애들 다 데려다 길렀어. 예수 일꾼 만들고 예수 제자 만들어서 파송하는 거예요. 큰 교회들이 그 일을 좀 해야 돼요. 얼마나 불쌍한 영혼들이에요. 얼마나 불쌍한 영혼들이에요. 지금 이 세상에는요, 천국 갈 사람과 지옥 갈 사람이 함께 공존하면서 살고 있어요. 누군 천국 가는데 누군 지옥 가고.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제가 오늘 여기 옆에 오다가 그 양말 소매를 받은 싼 가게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딱 요즘에는 누굴 만나면 딱 전도하고 싶은 거야. 전도하고 싶어 못 견디는 거야. 그래서 내 가족한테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랬더니 아유 귀찮아서 저 예수 믿어요. 예수님 안 믿으면 못 살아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면서 나보고 아유 목사님, 내가 나한테 보니까 목사님 같기도 하고 장로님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맞춰보라고 했어. 목사님 1번, 2번 장로님, 3번 집사님. 1번이에요. 딩동댕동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설교는 좀 재밌고 은혜스럽게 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좀 여러분 이해하고 들으세요. 저분은 처음 보는 이렇게 유머가 풍부하죠. 제가 원래 개그맨 나가려고 하다가 이렇게 좀 안 나갔어요. 왜? 내가 나가면 그분들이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양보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시련이라도 어떤 고난에도 환경에 굴복하지 말고 사람한테 굴복하지 말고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죽으리라.
목사님하고 똑같은 소리 하네. 아멘. 아멘. 아멘.
죽는 거 두려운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에 보세요. 우리 믿음의 선진들 어땠어요? 구차히 그들은 생명을 구걸하지 않았어요. 예수를 위해서 죽는 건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를 위해 죽는 건 축복이에요.
아멘.
주님을 위해 죽을 수만 있다면 내 몸을 찢어서라도 하나님께 드려야지. 할렐루야. 하나님 원하시면 드려야지. 할렐루야.
아멘.
오늘 히스기야 왕 같이, 응? 히스기야 왕이 결국은 승리한 거예요. 할렐루야. 승리했어요. 많은 분들이 목회해요. 목회하면서 길을 못 찾아갖고 계속 헤맵니다.
신학교 20살에 신학교 갔어요. 25년 동안 연단 받아서 30년 연단 받았어요. 근데요, 난 그때 연단 받을 그 시간들이 나한테 필요 없는 시간이라고, 이 시간 나에게 아무 쓸모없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지나서 보면요, 그 시간들이 나에게 얼마나 힘이 되고요, 그 시간들이, 그 어려운 고난의 날들이 나에게 지금 힘이 되어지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요, 거저가 없어요.
주여.
주의 종으로 불렀다고 해서 하나님 다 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원하는 연단의 과정을 통과해야 돼. 그 정도만 하나님 뽑아서 쓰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연단 받는 것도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건 더더욱 힘들고 어렵고 두려운 겁니다. 두려워요. 무서워요. 잘못해서 영어 실족하면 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책망받고 죄값 받아야 되죠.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서 안 할 수 있으면 그냥 평신도로 있으면 좋은데 하나님 사명이 있어서 불렀는데 어떡할 거예요? 해야지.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고난이 많이 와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 앞에 기도하면 반드시 해결되고 반드시 승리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진리를 믿으시고 확신 가운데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멘.